여기는 펀비어킹 화성 판교 아울렛점이에요. 마침 지인이 펀비어킹 매장을 하고 있어서 내일 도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행 연습을 한번 해보고 <laughs> 왔습니다. <laughs> 똑같은 환경이에요. 요거 저 사이다 선택했고요. 2분 안에 다 먹으면 성공인데, 어우, 일단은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이게. 시작. 되네, 되긴 된다. 되긴 된다. 1분 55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내일은 좀 더 빨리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쉬운 게 아니구나.
오늘도 열심히 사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마니마니 광마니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곳은 서울시 서초구 양재동 매헌 윤봉길 선생님의 기념관이 있는 매헌 시민의 숲입니다. 아, 오랜만에 서울 나들이 왔어요. 오늘 양재동까지 나오게 된 이유는 도전 mukbang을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도전 장소 맥주 호프 전문점 펀비어킹 양재 시민의 숲 역점, 바로 본사 옆에 있는 지점이고요. 펀비어킹의 시그니처 피자 중에 하나인 리코타치즈 페스츄리 피자 한 판과 500cc 음료를 2분 안에 다 먹으면 성공인 도전 mukbang을 하러 왔습니다. 성공 시 상금 100만원, 실패 시 피자 가격만 지불하면 되고요. 펀비어킹은 2021년 8월 말에 구로 포레스트점에서 그때 뭐 먹었더라? 통 오징어 떡볶이 그거 먹고 우동사리랑 같이 다 먹으면 성공인 도전 먹방 이후로는 오랜만이네요. 진짜 오늘은 시작과 동시에 눈 깜빡할 사이에 휙 지나갈 것 같아요. 짧은 시간인 만큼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성공을 기원해 주세요, 여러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고요. 괜찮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끼니 거르지 마시고 많이 많이 드세요. 아우, 벚꽃이 참 이뻐. 광마니 안녕하세요.
제가 처음에 인사드렸던 김지영 MD라고 합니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비어킹 양재 시민의 숲 역점에 도착했습니다. 매장 2층, 3층이고요. 1층에는 요새 핫한 10인분 떡볶이를 도전 먹방하고 있는 빨간 다람쥐도 보이네요. 펀비어킹 본사 옆에라서 그런지 굉장히 매장이 탁 트이고 깔끔하고 너무 이쁘네요. MD님 오늘 혹시 총선인데 나오신 거 아니에요?
아, 저 사전투표 했어갖고 <laughs> 마음 편히.
원래 쉬는 날 아니세요?
맞긴 한데.
제가 내일 잡을 걸 그랬네요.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내일 와도 되는데.
여기 데이트하러 왔다가 잠깐 온 것 같아요.
아이 참. 아, 친숙한 사이즈. 일단 슈가파우더의 목 기침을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비주얼. 페스츄리가 생각보다 목이 맥힐 것 같으니까 조심해서 잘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수저 친구들보다 이게 우선이죠.
<laughs> 준비성이 강한 남자. 룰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해드릴게요.
예.
제한 시간 2분 안에 피자 한 판과 음료 500을 다 먹고 휘파람을 부시면 성공입니다. 실패 시엔 음료와 메뉴값 계산해 주시면 되시고 성공 시에 상금 100만 원을 드립니다.
<laughs>
화이팅! 눌러드릴까요?
잠시만요.
네. 시작!
네. 실패했습니다. 아, 어렵다. 아, 어렵게 성공했는데. 아,
고생하셨습니다.
일단 먹고. 아.
어저께 성공했는데 오늘 실패했어. 어떡하지? 엠디님 한 번 더 찍고 가도 돼요?
네.
아, 어저께는 성공했거든요. 아이고 아이고.
거의 다 드시고 음료만 남으신 상황 같았는데.
광마니.
시작!
와.
성공?
예. 와. 아.
고생하셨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하고 올렸어요. 아, 나 너무 힘들다. 와. <laughs> 미치겠다. 이게 맞아? 아, 너무 당황스럽네. 내가 무언가 음식을 이렇게 <laughs> 간절하고 우걱스럽게 먹어본 적이 언제던가.
광마니.
어제가 컨디션이 좋긴 더 좋았어요, 확실히. 어저께는 안 해도 앞에 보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실패해도 되니까.
네, 그러니까 좀 마음이 편안하면 더 잘 먹잖아요. 상금 100만 원.
감사합니다.
박수라도. <laughs> 아이 참. 참고로 여러분, 물 한 컵은 제가 그냥 임의대로 갖다 놓은 거라서 다 안 마셔도 돼요. 와, 이거 힘들구나. 진짜 2분 안에 먹기가 이렇게 힘들었구나. 아무튼 탔습니다, 상금. 이 상금은 제가 차곡차곡 모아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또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우, 도전 mukbang 하면서 이렇게 심장이 쫄깃쫄깃하기는 진짜 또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맛있는 리코타 치즈 페스츄리 피자 먹을 수 있게 된 것도 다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고, 이렇게 상금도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맙습니다. 리코타 치즈 페스츄리 피자에 들어가는 리코타 치즈가 이탈리아산 소젖이나 양젖을 원료로 한 비숙성 연질 치즈로 알고 있거든요. 라틴어로 recocta라고 해서 다시 익힌, 재조리한 이런 뜻이라고 해요. 치즈를 만들고 남은 유청을 버리게 되면 수질 오염상 굉장히 안 좋다고 해요. 이를 재활용하고자 만든 것이 리코타 치즈라고 하거든요. 쉽게 말해 두부로 따지면 비지 포지션이죠. 버릴 수도 있는 음식물 쓰레기가 재활용해서 굉장히 훌륭한 음식으로 자리 잡았어요. 이처럼 어떤 존재든 정말 필요하고자 찾고자 하면은 자신에 맞는 위치나 자리가 존재하는 것 같아요. 쓸모없는 존재라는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각자의 포지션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회생활 할 때는 버는 거에 비해서 너무 많이 먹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mukbang을 통해서 업을 삼기도 하고 자리를 찾은 것 같아서 참 운이 좋습니다. 맛있게 잘 먹어도 그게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세상에서 태어난 것 같아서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여러분은 본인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으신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광마니.
됐어요? <laughs> 축하 축하. 아, 임대님 저 때문에 괜히 출근하셔가지고 남자친구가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데 빨리 가보십시오. 우와 우와. <laughs> 저도 이거 하나만 찍어갈게요. 결국 오늘 10일인데.
어, 아, 그래. 오늘 10날이에요?
네, 오늘 초선이.
오늘 10일 아니에요?
네, 아이 뭐 어때요?
어머.
갈게요.
어머, 죄송해요.
아니에요. 고맙습니다.
광마니.
오늘은 윤봉길 선생님으로 시작해서 윤봉길 선생님으로 끝나네요. 열심히 운전해서 제가 사는 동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광만이었습니다. 안녕. 여기 태극기에 있는 영상이랑 이쪽에 있는 영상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고, 여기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행복합니다.
광마니.